안녕하세요, 반팔매입니다. 오늘은 차례 지내고 남은 두부 가지고 두부전골 한번 해볼게요. 두부요, 육전, 어, 새우전이요, 가지전, 배추, 깻잎, 파, 당근, 양파, 홍고추, 청고추요, 마늘, 피시소스, 후추, 소금 요 정도입니다. 간단합니다. 해보겠습니다. 음, 배추는 그냥 이렇게 해갖고 사이즈 먹기 좋게 이렇게 채치면 돼요. 제사 지내고 뭐 차례 지내고 남은 막 채소 이런 거 많으니까 당근은 조금만 쓸 겁니다. 그냥 색깔 그냥 먹기 좋게 이렇게 쓰세요. 안 그러면은 두부 조림을 해 먹어도 되고요. 육전을 이렇게 쓸어 갖고 저희는 이거 소고기 육전이거든요. 재료를 쓰다 보니까 막 요리조리 막 무공지도 남았고 팥공지도 남았고 그래서 야, 야채 육수 내고 이거 있거든요. 요거는 가지전이에요. 가지전. 이렇게 두 마리 새우 튀김이거든요. 넣고 깻잎도 한 옆에 이렇게 나누면은 생긋하거든요. 고춧가루 넣어가지고 빨갛게 해서 잡수도 되고요. 이렇게 고추만 넣어가지고 맑은 국물에 칼칼하게 해서 잡수도 돼요. 며칠 동안 뭐야 기름진 음식, 음식들 잡숴가지고 지금, 지금쯤 되면 눅눅할 때가 됐어요. 마늘은 조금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다 기름진 음식이라서 좀 칼칼하게 먹으려면. 육수는 막 저거 차례 지내고 남은 무공지, 양파공지 뭐 이것저것 다 해서 야채 육수 만들었습니다. 야채 육수 넣고요. 딱 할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딱 됐네요. 간은 피시소스, 피시소스로 할 겁니다. 피시소스하고 부족한 건 소금으로 간하고요. 그리고 요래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다 익은 거기 때문에 뭐 야채 별로 익을 것도 없고. 후추 좀 넣고요. 끓고 나면은 소금 간 마저 하면 될 것 같아요. 고추가 들어가니까 칼칼해요. 인덕션이 두 개로 키야겠다, 양쪽으로. 네, 두부하고 육전 넣고 해서 간단하게 전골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